아버지가 사십 대 중반에 사업 망하고 집에서 놀고 계시고 몇 년 전부터 집에 생활비도 한 번 안 줘서 지금 사는 집 팔아야 되게 생겼는데 저는 자취해서 아빠랑 따로 살아요. 아빠한테 독하게 얘기해도 될까요? 엄마는 그냥 그렇게 살게 냅두시고 자취하잖아요. 그럼 신경 꺼. 이상하잖아. 아빠는 왜 저럴까? 엄마는 왜 저럴까? 이해가 안 가잖아요. 신경 꺼. 왜냐면은 다양한 종류의 사람이 있더라고요. 내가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을 이해하려고 애쓰지 말고 냅둬. 그냥. 그거랑 동시에 부모님이 나한테 간섭하는 것도 어, 간섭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을 해야죠. 엄마 아빠 신경 끄고 아, 좀 남의 가족들을 연 끊으라 하긴 좀 그렇지만 그냥 남이라고 생각해. 남이라고 생각하고 신랑 부모님이 누가 봐도 자식이 돈인데 제가 손절한다고 되는 일 아니니까 답답하네요. 신랑은 태어나서 용돈, 뭐 교육 아무것도 못 받았고 결혼비, 혼수 없고 부양 의무 가스라이팅까지 하더니 축의금 먹튀 후 손절하겠다고 하더니 개구라. 이번 주에 뵙고 오겠다는 발작해도 될런지. 정리해서 보자면은 지금 시부모님께서 신랑을 기르실 때 가성비로다가 <laughs> 이런 거 별 투자 없이 하셨고 축의금 먹튀를 하셨네요. 가성비로 키웠는데 축의금까지 다 가져가가지고 원래 이렇게 가성비로 키운 자식은 애정결핍이 있어가지고 내가 이렇게 잘해주면은 부모가 나를 사랑해주겠지? 내가 이렇게 헌신하고 하면 부모가 나를 사랑해주겠지? 이러면서 자꾸 퍼줘. 자기가 뭐 부모님도 뭔가를 받은 건 없는데 자꾸 이렇게 퍼주는 거야. 그러면 또 이 부모는 얘는 어차피 자식으로 생각 안 하거든요. 이 착취를 하는 거죠. 얘는 돼지 저금통이 되는 거죠. 내가 마음대로 뺏어 쓸 수 있는 파킹 통장 그런 비슷한 거라서 이 남편분이 정신을 차리셔야 되는데 이거는 부모님 잘못이라기보다 아 부모님 잘못이라면 잘못이겠지만은 뭐 잘잘못을 이제 따지면 뭐합니까? 이미 이렇게 된 걸 남편분이 정신을 차리셔야 하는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깨달아요. 옆에서 뭐 부인이 어쩌고저쩌고 자식이 어쩌고저쩌고 왜 그러냐. 그러니까 그런 남편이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자기 자식 교육비로 써야 될 걸 저 부모님 똥구멍에다, 아 똥구멍이라고 하면 좀 그렇다. 항문에다가 살포시 넣고. 그러니까 이게 자꾸 가정 불화가 생기고 이 남편을 자식은 또 이해를 할 수 없고 부인도 남편이랑 자꾸 싸우게 되고 가정 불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이 정신 차려야 되는 문제지 본인이 할 수 있는 일은 솔직히 없어요. 본인이 할 수 있는 일은 선을 긋는 거죠. 어 여기까지 침범하지 마. 우리 둘이 열심히 살아야 되는 돈인데 부모님한테 갖다 발로 아 안 돼. 이렇게 딱 선을 그으셔야죠. 남자들이 더 못 깨닫는다. 맞아. 이 효자병 걸려가지고 효자병 장난병 걸려가지고 계속 퍼주던 거야. 어?
지 새끼 학원비 해야 되는데 그걸 갖다가 엄마 임히어로 콘서트 저기 뭐 결제해준다 그러고 앉았고, 형님은 벌써 손절을 하셨고, 부인이 뭐라고 하면은 내 부모님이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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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중증 애정결핍이거든요. 골무 같은. 원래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아, 골무네? 손가락인 줄 알았더니 골무네? 골무 같은 존재 있어요. 근데 자기가 그거를 파악 못하는 거야. 지금 뭐가 중요한지. 지금 결혼했잖아. 지금 내 가족이 중요한데 아직도 여전히 그 어린 시절 거기에 빠져가지고 우리 엄마 아빠 이러면서 고통스럽게 사는 거죠. 애정을 평생 갈구하고 절대 못 고침. 가난한데 남편이 효자면 답이 없음. 뚝배기. <laughs> 뚝배기. 그러니까 손절을 이, 이 남편분은 못해요, 절대로. 근데 부인은 선을 그을 수 있잖아요. 거리두기, 선긋기. 너는 골무란다. 네가 손가락인 줄 알았지? 너는 손가락도 아니고 골무란다. 경제권을 박탈하세요. 아니, 효도는 몸으로 때워라. 돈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몸으로 떼어야 되죠. 그러니까 돈은 넌 됐고 부인이랑 자식만 쓰시고 남편은 돈 주지 마시고, 그러면은 가서 그 효자 노릇 하시면 되겠네. 몸으로 때우고 친가 처가 다 이렇게 선을 그어야 돼. 또 뭐 헤어지라고 하면 안 되잖아. 남의 가정 파탄 내면 안 되잖아. 아니, 문제 없는 사람은 없죠. 많이 받은 그런 자식들은 그냥 수틀리면 쌩까. 하지만 이렇게 하나도 못 받은 그런 뭐라고 하지? 이 파킹 통장들, 걸어다니는 파킹 통장들은 그렇게 막 애걸복걸 부모의 사랑을 구걸하고 그렇죠. 우리 장인 장모님께서는 사위 위하고 퍼주는데 너희 부모님 뵙고 왔으니 우리 부모님도 뵙고 오자. 반반? 반반충이네? 찢어버리고 싶다. 어디를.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거기에다 반반충이라니. 보세요. 이거잖아. 너는 왜 우리 엄마 아빠 싫어해? 난 우리 엄마 아빠 너무 사랑하는데? 너는 왜 나처럼 좋아하지 않는 거지? 이게 반감이 있으니까 계산을 하는 거야. 내가 처가에다가 이만큼 했으니까 시가에다가 이만큼 해야지. 요거를 딱 저울질을 하고 전자저울을 놓고 보는 거야. 이 마누라가 잘하는지 잘 못하는지. 그런 거죠. 아, 징그러워. 반반충. 왜 그럴 땐 또 계산을 잘해. 짜증나게. <laughs> 그런 거 보면 정내미 떨어져. 그렇게 가를 거면은 그 반반 할 거 결혼하지 마시고 그냥 부모님 모시고 평생 효자로 살면 될 거를 갖다가 괜히 결혼해가지고 어, 멀쩡한 여자 괴롭히고 답이 없어요. 노답. 우리 나이 정도 되면은 알잖아요. 이게 고칠 수 있는 병인가 못 고치는 병인가 알잖아요. 아, 저 그렇게 현명한 사람 아니고 제가 그동안 병신 같은 짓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참회죠. 참회. 아, 내가 해봤더니 이건 아니다. 뭔가 병신짓을 다 해보니 이건 아니다. 그거를 제가 이제 방송에서 말하는 거거든요. 남편은 안쓰럽긴 하지만 이 안쓰러운 걸로는 안 되죠. 왜냐면은 가정을 지켜야 되니까. 쓸데없이 아주 그냥. 봐봐. 내 남편 너무 불쌍하고 안타까워. 괜히 또 이 이 쓰잘데기 없이 자비로운 마음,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인생을 피곤하게 사는 거죠. 이 쓰잘데기 없는 공감 능력 짜증나잖아. 그리고 불쌍한 거 보는 그걸 뭐라고 하지? 측은지심. 아, 이 개 같은 거 버려야 됩니다. 남친 내년에 결혼하자는데 나이가 있다 보니 서두르려는 것 같은데 모아놓은 돈이 없는데 걱정이에요. 결혼하지 말아야지. 돈이 없는데 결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결혼을 안 한 이유는 확신이 없어서? 없으면 없는 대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이 사람에 대해서 확신이 없으면 돈을 모아놔도 결혼 자금이 있어도 결혼은 아 글쎄 할 것 같습니다. 그래, 약간 망설여지는 것은 얘가 미덥지 않은 그런 것 때문일 거예요. 모아놓은 돈이 없다? 사람은 좋다? 아, 그냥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 나도 그 핑계를 댔죠, 옛날에. 어, 나 돈 없어서 결혼 못해 라고 했는데 돈이 없어라기보다는 확신이 없어서. <laughs> 확신이 없어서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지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확신이 없어서. 돈은 맞아, 벌면 되고 확신이 없어서. 확신이 없게 행동하니까 그래서 그런 거죠. 님의 팩트 공격. 확신은 없지만 공실로 두기엔 너무 심심하고 뭐 그런 건가? 근데 공실로 비워놨는데 기간이 너무 기네요. 그 있잖아요. 건물주들이 월세를 깎아주는 게 아니라 그냥 와서 공짜로 살아라 하는 이유가 계약서를 써버리면 그게 또 자기 건물 가치를 반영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laughs> 그냥 살아라 하는 것처럼 이게 너무 이야기가 산으로 가는데 공실로 두면은 거시기 하기에 심심해서 그런 거죠. 크리스마스 저혈압과 베프가 되어 베프랑 침대에서 한 몸이 되어 침대를 그러니까 제가 잘못 읽었네요. 침대와 한 몸으로 지냈다. 마구니가 껴가지고 네, 이렇게 읽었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내가 마구니가 껴갖고요. 네. 어, 잘못 봤네. 오해하게 그렇게 적으면 어떡해요. 어, 베프랑 거슬. <laughs> 내년에 좋은 남자, 불끈불끈한 남자 만나시고, 아우, 돈은 내가 벌면 되지. 응? 울근이 불근이 형을 만나서 이제 활발한 승생활을 하도록 제가 기원을 하겠습니다. 너무 안 하는 분위기라서 큰맘 먹었는데 독감이 걸리셨다고요? 아니, 거기는 독감 안 걸렸을 텐데. 아, 넘어가도록 하죠. 위에 걸리면 아래도 걸리나요? 제가 남자가 아니라서 모르겠는데 상반신이 안 좋은 거지 하반신은 별로 문제 없지 않을까요? 지장이 있나요? 안 되나요? 애들이 안 자요. 악으로 깡으로 버텨야죠. 밤 열 시쯤에 커피 드시고 스누피 우유 있잖아. 카페인 엄청 많은 거 드시고 남편 음료수에다 이렇게 타고 <laughs> 어 이거 주스야 하면서 이렇게 그 핫식스 이런 거 타가지고 먹이고 애들을 재운 다음에 하시면 되죠. 애들은 일단 낮에 신나게 뛰어놀고 그러면 일찍 자겠죠. 중학생이 집에 있다 불가능. 걔 어디 무슨 성경학교 이런 거 안 가나요? 겨울 성경학교 없나요? 겨울 성경학교 왜 없냐고. 보낼 데 없나?
너는 친구도 없니? 중학생은 어떻게 재워야 될까요? 중딩 있어도 상관없다. 너도 알 건 알아야 한다. 어, 네가 이렇게 태어났다. 중학생 정도 되면 눈치가 있을 텐데. 자는 척을 하란 말이야. 자는 척을. 에어팟 좀 사줘. <laughs> 에어팟 사고 귀에다 꽂고 뭐 이렇게 어려워해. 애들을 그냥 무시해야지. <laughs> 다른 거는 잘도 무시해놓고 이럴 때만 꼭, 아, 제가 이거 듣는 거 아니야? 아, 일본은 좀 방음이 잘 안 되나요? 일본에는 겨울 성경학교 없나요? 에어팟 좀 사주고, 어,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그래서 에어팟 그거 제일 좋은 거 <laughs> 아예 안 들리는 거 있죠? 그런 거 사다가 귓구녕에다 꽂고, 아, 모텔을 가라. 아, 텔모를 가야 한다. 금수저들이 넘치다 넘쳐. 평상시에는 어, 리스인 척. 리스 호소인인가요? 우린 안 해요 하는데 몇 번밖에 안 해요 이건가? 아, 좋습니다. 남성에게 몸도 빼앗고 월급도 빼앗고 좋습니다. 이런 전략. 이래야지 집이 살아납니다. <laughs> 가정 경제가 살아납니다. 남편을 이렇게 털털 털어야죠. 능력 있는 남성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월급 뺏고 순결도 빼앗고 좋습니다. 저보다 오빠들은 이제 다 아재 같은데 혹시 연하 만나는 거 어때요? 여러 면에서요. 나이 먹으면 다 그래요. 세 살 적고 어리고 많고 간에 제가 또 이십 대 초반에 이제 약간 설치고 다니던 시절에 삼십 대 오빠랑도 해보고 이제 이십 대랑도 이렇게 했는데 확실히 달라. 삼십 대는 뭔가 탄력이라든지 시간이라든지 그리고 횟수 면에서 좀 다르다. 역시 젊은 게 최고시다. 하지만 너무 어린 남자는 내가 먹여 살려야 된다. 그리고 그 연하인 남자가 사귀어줄지 안 사귀어줄지는 모르는 거니까요. 연하 만날 거면 다섯 살 이상 추천인데 다섯 살 이상 되는 연하가 나를 만나주지 않습니다. 내가 만나고 싶다고 해서 만나지는 게 아니더라고요. 서른 넘어가잖아요? 그러면은 다음날 해장국 먹을 때 식은땀을 흘려요. 식은땀을 흘리면서 국밥을 처먹으면서 너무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정내미가 뚝뚝 떨어지더라고요. 식은땀을 보고 제가 짝이 식었죠. 아니다, 이건 진짜 아니다 싶더라고요. 이때 땀을 흘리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이제 다 하고 이제 해장국 먹을 때 있잖아. 그때 씨 땀을 존나 그 비지땀을 <laughs> 이렇게 흘리면서 봐도 이게 안색이 안 좋아 보이 그게 정내미가 떨어진다고. 그 도킹 과정에서의 땀을 흘리는 건 당연히 그런 거지만 한잠 자고 밥 처먹는데 식은땀을 바가지로 흘리고 아우 씨. 그래서 젊은 남자가 최고시다.